노새 산책할 거야? 아유, 심란하다 벌써부터. 이리 와, 목줄 하고 가야지 비주. 빨리 문 열으래. 목, 목줄을 하고 나가야지. 이리 와. 문 먼저 열으래.
올라오랴.
응. 우리 노새 봐. 노새야 가자. 오케이 가자. 에어컨 좀 틀을까? 조단?
어머, 미안해, 조단이. 세상에. 조단아. 노새가 못 올라가겠네. 세상에. 아, 에어컨을 틀어놓으니까 얘 그래도 잘 자네. 얘가 제일 편하게 자네. <laughs> 어? 여보. 어, 한가운데서 여기가.
비주잖아 비주 조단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가면. 아까 이 층으로 올라간 애가 누구야? 어, 그래? 내가 잘못 봤나? 이뻐. 어머. 누구야? 조단아! 이뻐! 얘 왜? 못 내려오고 내려와서
너잖아 너.
얘 왜 그래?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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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봐봐, 지하도 여기 있잖아. 얘 왜 갑자기 왜 올라와서 조단이? 엄마, 엄마 왜 여기 왔어?
조단.
엄마랑 아빠랑 이모 다 여기 있는데?
너무 재밌어 조단아. 아노조비 유튜브?
어. 아, 그 뭐가 이렇게 가더라고.
노새 또 비주 목치기 한다 꼬리로.
음.
조단. 아니, 이제 확실히 겁이 없어. 우리 그 처음에 제주도 왔을 때는 아예 이 층을 올라다니.
둘 다 올라왔어. 가. 내려가, 내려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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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보, 아직 자?
어,
어?
일어났어.
얘네 봐, 얘네 봐. 밥 달라고. 자기 아침에 밥 안 줬어? 얘네 봐, 얘 지금 난리 났어.
아니,
문 앞에서 계속, 네, 조심히 내려가. 비주 넘어져. 노세야. 노세 먼저 내려가세요. 어, 얼른 내려가. 맘마 먹자.
이제 화났구나.
어, 계속 끼용끼용 소리가 나는 거야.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비주. 가자. 어, 노세야, 천천히 가.
음, 얼른 내려가, 얼른 내려.
비주, 다쳐.
비주, 얼른 내려. 천천히, 천천히.
얼른 내려와. 엄마 맘마 줄게. 전하름! 전, 야, 전하름이 이 층까지 올라왔었어, 여보. 어. 아, 자기가 밥 준 줄 알아. 밥 줘, 조단이! 너무 배고파. 엄마, 아, 엄마 어제 늦게 자서 아빠한테 니네 밥 주라고 말하고 잤는데, 씨, 아빠가 지금까지 잤네. 맘마 먹을까? 수단이. 전하루 배고파, 노세. 맘마 먹을까, 우리 노세? 노세, 우리 노세는 밥 생각 없어? 자, 비주 먼저 가자. 비주 맘마 먹는 자리 어디야? 옳지. 어, 엄마 빨리 줘. 기다려. 어, 천천히, 천천히 먹어. 가자, 주다. 응. 주다. 응. 아름이, 어, 이리 와. 어, 어디서 먹을 거야, 아름이? 어, 여기 주단 옆에? 응. 응. 노세. 치, 어.
전화룸 봐. 싫어 싫어. <laughs> 비주 봐. 조단 노세야.
결국은
어, 저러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 <laughs> 심란 떠는 거. <laughs> 비주. <laughs> 물 먹고 저기 <laughs> 지하방으로 들어갔네. 아니, 피곤하긴 한가 봐. 어찌 이렇게 밥 먹는데 매달리지도 않고 저렇게 둘이 저러고 있어? 비주. 노세야. 전노세. 이리 오세요, 엄마한테. 응, 옳지. 올라와. 응. 비주, 무슨 일 있어? 산책 갈까? 갈까, 비주? 어디서 발걸음 걸어 나오니 산책 가자니까? 전화 <laughs> 산책 가요? 아름 살 진짜 많이 빠진 것 같아. 왜 저러는 게 또 비주는 갑자기 왜?
왜?
아니 지금 지아한테 올라오려고 했는데 <laughs> 여기 지금 얘네 지금 둘이 이러고 있잖아.
나가자고? 알았어?
어, 노세 이러고 있고 조단이 이러고 있으니까 지금 이모한테 못 갔다 이거야. 왜 어디 끌고 가는 거야?
그래. 이모한테? 야, 니가 내려와.
이모와 다 내려오래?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노새도 내려와.
아, 너세 내려가.
노새! 노새! 내려와. 자, 이모, 이모한테 가.
야, 이모한테 올라가. 비주 오라 그래, 지아야.
이모한테 가. 이모한테 가.
마마메 이 새끼야 방송사고 난다 지금.
자. 에이. <laughs> 놔! 아이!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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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놔, 놔. 이거 빵꾸나!
왜 그러는겨? 아니, 여기 와서 육 일 동안 얘 한 번도 안 문다고 좀 전까지 칭찬하지 않았어?
아니, 그러니까.
어, 칭찬을 하면 안 돼.
아, 이모한테, 이모한테.
왜 그런겨?
아, 왜?
아우, 또, 또 놀자고 그러나?
가자고. 놔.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정.
아니, 뭐가 잠깐 화가 났어. 왜냐면은 여기서 오고 싶은데 조단이랑 노새가 있는 거야. 전노새가 또 궁뎅이를 툭 쳤거든. 오지 말라고 저리 가라고. 그러더니 갑자기 자기한테 간 거야.
화난 거지.
어, 조단이한테는 뭐라고 못하고.
나한테 와서 확실하는 거네, 이거?
어.
어?
노새. 노새가 비주 가라고 궁뎅이로 툭 쳤지요.
놔, 이제. 놔.
자기만 만지라고.
음, 진짜. 한 집엔 조단이 오지.
조단, 이리 와. 조단아. 조단. 나가. 딛고 나가.
어쩌라고.
딛고 다 나가. 이리 와.
나가자, 나가자. 가자. 지금 가자. 나가자. 나가. 들어와. 아.
엄마 신발 갖고 오세요.
갖고 와. 신발 안 돼, 이거. 그거 안 돼. 뺏어, 얼른 신발.
엄마 그거 하나밖에 없는 신발이야.
안 돼, 신지 마. 안 돼. 갖고 와. 이리 와. 뜯으면 안 돼. 놔. 놔. 놔, 비주. 어, 놓으라 그래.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어?
놔.
일주일 내내 얌전하고 그냥 말을 그렇게 잘 듣다가.
그니까.
나와봐, 여보. 내가 할게. 놔. 엄마 거 갖고 와. 혼날라고 진짜. 왜 안 와서 갑자기? 어? 비주! 야, 앞에도 조금씩 뜯었네. 아이고, 신발이냐 왜 이렇게 더러워. 여보, 올해까지만 신을게. 신발 좀 사줘요.
응.
너무 좋아. 우포스 이거 진짜.
진짜 좋아, 이거.
어, 여름 내내 이것만 끌고 다니는 게 여기 앞에 봐봐. 조금씩 조금씩 뜯었잖아. 비주 안 보이는다. 내가 제일 사랑하는 신발이요.
내년에는 신발 좀 하나 사줘요.
예, 예. 두 개 사줄게.
나도 사줘.
어?
저 진짜 좋아. 다른 거 못 신어.
너무 좋아.
나 신발장 열어봤지, 쪼리. 다
얘가 내 신발 뜯었잖아.
그래.
음, 비주가 오제 신발 뜯었지. 네 거는 음, 비주가 사줄 거야, 이모?
비주가, 비주가 사줄 거야.
뭘로?
아니, 나 신발장 여보 봐봐. 요번에 여름 그 신발 정리할 때 쪼리만 열네 개 있잖아. 그 봉지도 박스도 안 뜯은 거 그대로 있잖아. 안 신어. 저것만 신어, 노다지. 너무 좋아. 진짜 푹신해. 저 우포스 저거 공구하고 싶다니까. 어? 너무 좋아. 우리 노세 배고픈가 봐. 왜 또 주방에 어슬렁거리지?
왜 그래도 돼?
노세야.
너 나가야지 이제.
응, 나가야지.
아우, 뭐라 진짜 소리만 나.
봉지 소리만 나면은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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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빠 약 먹은 거야, 약. 응?
이건 이거는 저기 올 때.
올 때?
아, 이거는 지금 갈 들어갈 때.
지금 얼마야, 총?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음.
차량 한 대에, 차량 한 대에 사람 세 명에서 오만 오천 원?
어, 차에 다 타서 들어가면 돼. 어.
가자.
그리고 그 승선 이거 지금 여기서 써서 가야 돼.
어. 뭘 써서 가?
승선 신고서를 한 번 더 써서 가야 돼.
아,
나올
아.
작성하고 있지?
이거 먹고 저건 뭐야?
어, 똑같은 건데 한 대는 이제 천진항, 그리고 한 개는 하우 목동항.
응. 어. 아, 두 개야?
어, 두 군데야. 근데 이게 정확히 뭐 어떤 걸 타서 어떤 걸 가지는 정확히 나와 있지가 않아.
그래요?
음, 그래서 혹시라도 뭐 거기서 전기차 같은 거 예약할 때는 이걸 잘 하우 목동항인지.
응. 하우목동항에서 내리는 게 더 좋은 거야, 우리는?
우리는 여기가 우리가 원하는 오토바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내리는 게 좋지.
아, 근데 랜덤이야?
어.
어디서 내릴지 몰라?
음.
음.
선생님, 저희는 어느 항으로 도착해요?
잠깐 기다려봐요. 다음부터 항으로.
하오목동이요?
음, 다행이네.
네.
정확히 한 시 출발합니다. 금방이네. 딱 십칠 분 걸리네.
그러니까 금방 오네.
오. 애들 왜 이렇게 조용해? 다 자나봐.
어, 벌써.
우리 그때 탔던 데가 어디지, 여보, 그거?
우리가 보니까 하오목동이나 천진항인가 보다.
어, 그거. 에이, 엠병.
그치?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하옥목동이고 뭐시고. 이런 것도 귀엽네.
이런가?
음, 이런 건 답답하잖아. 뻥 뚫려 있는 거 타야 되잖아.
음, 그치?
이런 거 탈까? 이런 거는 너무 답답하지 않을까?
어, 안 나오지.
저런 차는 에어컨 안 나오지? 아, 그럼 저번에 우리 아름이랑 노세 탔던 거, 그 뻥 뚫린 거 그게 좋은데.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거의 대화하는 데가 없더라고. 우리도 그때 두 대인가 세 대밖에 없는 거 간신히 그거 빌린 거잖아.
어, 그게 한 집 거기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
그치? 어, 이런 것도 귀여운데. 이리, 이리, 이런 거 한번 타볼까?
음, 근데 저거는
음, 너무 더울 것 같아.
혼자 타는 거?
어?
음, 너무 더울 것 같아.
혼자 타는 거야, 저거?
아니야, 뒤에 한 명 탈 수 있어. 우리가 이 항이 아닌가 봐, 그러면.
아, 우리가 잘못 알았다.
응.
천진항인가 보다, 그러면.
천진항으로 가야 된다고?
음, 그런가 봐.
그럼 천진항은 여기서 몇 분 걸려?
음, 한 십 분?
<gasps> 십 분이나 가야 돼?
음,
환장하겠네. 그게 딱 좋은데. 그 봐, 우리가 그때 아름이랑 노스 탔던 거, 이거 사람들 봐봐.
그러니까.
아예 타는 사람이 없어.
없어.
이런 건 안 되잖아. 너무 위험하잖아.
그때 천진항에 한 명, 한 명인가, 한 집인가 두 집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치.
음, 거의 없어.
그게 없어, 거의. 에이.
그게 갬성 있는데.
그러니까. 아니, 애들
애들 타기엔 딱 좋지.
타기가 좋지. 왜냐면 이게 오픈되어 있고, 또 이렇게 안전하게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어, 옆자리에.
어, 근데 저런 거는 너무 덥고. 그냥 저거 태울까? 저 미니 저거? 전기차야, 뭐야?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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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음.
아우, 날씨가 또 기가 막히네. 오늘 또 아주 그냥.
너무 좋다.
어, 너무 좋아, 날씨가. 그 생각보다 높네.
그러니까.
응. 뒤에 자리가 은근히 넓어요. 두 마리도 타도 괜찮을 것 같아. 아유, 멋있네. 잘 조여놨어? 아우, 멋있어, 우리 비주. 너무 멋있어, 어떡해. 잘 앉아 있으려나? 비주, 한번 타보자. 너무 멋있어, 어떡해. 응, 비주 탈 거야?
안 돼.
<laughs> 여기 앞에, 왜 앞에까지 왔어? 어? 여기 앞에. 위험해. 내려, 내려, 이젠 비주 내려.
네, 신났어, 신났어.
신났네, 신났어. 자, 내려 이제 비주. 신났네. 왜 이렇게 잘 타?
그러니까.
내려 비주 이제. 말썽 안 부렸어?
내리자. 아, 안, 안 불었어.
응.
비주 잠깐만 뒤로.
내려.
비주 잠깐만.
이 또 어떻게 내려 얘를 또 이제. 지아 저기 트렁크 차문 열어줘. 응.
자, 비주.
비주 내려. 얼른 와. 얼른 내려.
내려.
어.
그렇지.
옳자. 차로 가 비주. 올라가. 점프 얼른.
비주. 비주. 가자, 이제.
어떻게 말을 잘 들어? 응.
잘 타네.
됐다. 조단. 우리 조단이 한번 타볼까? 응? 겁 많아서 탈 수 있으려나 몰라 얘는.
그러니까.
조단이 탈 수 있어? 가자 조단 타. 가자.
가자, 이리.
이 겁 많아서 어떻게 타나 몰라 이거.
타봐. 가자, 뒤에 타.
조단 타?
올라가.
뭐가 무서워.
가자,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 괜찮아. 괜찮아, 타. 야.
이모랑 같이 타야 되나? 어머 무서워 무서워 안 탄대. 무서워 무서워.
음, 같이 타야 돼. 이모가 타야 되겠다.
이모랑 같이 타. 어 너랑 같이 타 지아야.
여기 탈 수 있어?
어.
어.
조단 이리 와.
이모가 안쪽으로 쭉 들어가고.
어.
어.
가자, 이모 탔다. 가자, 이모 탔다.
이모 탔다. 조단 이모한테 가.
그렇지.
어. <laughs> 아유 겁이 그렇게 많어.
탔다. 올라와.
올라와 조단이. 응. 재밌는 거야 조단아. 조단 아빠랑 잘 타고 와. 조단이 맞는 헬멧이 없어. 갔다 와. <gasps> 조단아 재밌어. 잘 타네.
되게 좋아해.
되게 좋아하지?
어.
조단 엄마 봐. 아 이뻐. 시원하지? 한 번 더 탈까 조단이? 됐다. 잘 타네. 조단 이제 내리자. 뒤에 지아 트렁크 문 좀 열어줘. 재밌어 조단? 겁 많아서 못할 줄 알았는데. 응.
자. 잠시만.
응.
노세야, 왜 아빠 옆에 있어? 뒤에 안 타고. 전노세 봐. <laughs> 턱 딱 기대고 있는 것 봐. 노세야, 재밌어?
엄청 얌전해.
예, 얌전하지. 전화를 봐. 전화를 뭐하냐. 뒤에서 딱 앉아서.
세상 무아해.
어.
재밌지?
노세야, 노세 내려. 노세 차, 엄마랑 저기 차 타고 뒤에 따라오자. 응. 문 열어줘, 지아야.
노세.
아니래? 노세 이리 와.
어, 이리 와.
아름이 안 내줄게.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빠 차 탄대.
아름이 잘 타.